그 웃음은 뭐지? <laughs> 그 웃음은 뭐지? 자, 다시 페이지가 몇 쪽이라고? 이백이십오 쪽? 아, 이백이십이? 아, 그래요? 자, 어, 수열편이야. 자, 개념 원리, 개념 원리로 우리 친구들, 어, 어, 내용 잡아주고 있습니다. 원리 잡아주고 있는데요. 자, <clears throat> 등차 수열 얘기를 할 거예요. 수열에 관한 얘기. 등차 수열 먼저 보자. <clears throat> 음. 자, 볼게. 자, 어, 수열을 공부할 건데, 수열이야. 자, 수열. 수열은 뭘 의미하지? 수열은 뭘 의미하는 거지? 얘기해 주세요. 수열은 뭡니까? 그렇죠. 잘했어요. 예, 어, 수의 나열을 얘기하죠. 그죠? 자, 수의 나열을 얘기하는 겁니다. 수열이라는 건 수의 나열인데, 그런데 그 수의 나열에서 뭐가 존재해? 그 나열인데, 그 나열되는 수 중에서 이제 뭐가 존재하게 되지? 반드시? 어떤 뭐가 존재해요? 그렇지. 잘했어. 그래. 멋지다, 씨. 자, 어떤 규칙성이 나오게 되는 거야. 이해 갔죠? 자, 그 규칙성이 있는 거, 수가 나열되는데 어떤 규칙과 질서가 있단 말이야. 이해 갔지? 이해 갔어요? 그 이제 우리가 그 규칙과 그 질서에 의해서 우리가 뭐 하라고 했던 거야? 이름을 막 붙여준 거지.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이해가고 있죠? 그리고 나오는 여러 가지 수열들이요. 이해 갔죠? 오케이. 그거야. 그러니까 수의, 어, 수열에 관한 문제는 수의 나열 속에서 어떤 규칙성을 찾아가는 문제잖아. 이해 갔지? 그러니까 수열 문제가 어려우면 그 나열해보고 고민해보면 무조건 답이 나오게 돼 있단 말이야. 이해 갔죠? 수능 문제 마찬가지예요. 자, 수능 문제 나오는데 바로 그냥 공식 대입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이 점 삼 점짜리 <laughs> 점수 주려고. 이해 갔지? 근데 진짜 사 점짜리 문제 그렇게 안 주어지지, 그지? 나열 속에서 공식 없어요? 이해 갔지? 어, 공식은 처음에 안 보여. 근데 이렇게 나열 속에서 이렇게 보면, 아, 아, 이런 규칙 하고 있구나. 어, 얘네들 한 가지 건너가면서, 그지? 한 가지 건너면서 어떤 규칙 나오네? 뭐 이렇게요. 이해 갔어요? 세 가지 건너면 규칙 나오네? 어, 얘네들 한 네 개로 갔더니 하나의 뭐야? 반복되고 있네? 이렇게 쭉 있어. 이해 갔지? 나열 속에서 규칙 찾아가는 게 바로 수열 문제입니다. 자, <clears throat> 갈게요. 자, 수열 이런 거였고요. 수열. 그래서 수의 나열이기 때문에 뭐 첫 번째 항, 뭐 두 번째 항, 뭐 세 번째 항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이해 갔어요? 가고요. 요게 이제 n번째 항 이렇게 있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이렇게 우리가 수열을 표현하는 거야. 얘를 이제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n번째 항 이렇게 표현해 주죠. 이해 갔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봐. 예컨대 일, 뭐 신고할까? 일, 삼, 오 이렇게 간다고 하자. 이해 갔어요? 그럼 홀수로 가고 있네요. 됐나요? 그럼 홀수 n번째 뭐가 되니? 홀수 n번째 뭐가 되지? 어? 그래. 아, 그래. 멋있다. 잘했어, 우리 친구. 오케이. 아, 홀수 n번째요? 아, 예. 어, 당연히 얘는 이 엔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오케이? 예, 그래요. 좋아요. 멋있어요. 자, 그러면 어, 우리 친구 어떻게 잡았어? 얘는 이 곱하기 일 빼기 일이야. 이해갔어요? 오케이. 얘는 어떻게 했던 거야? 이 곱하기 이 빼기 일이야. 얘는 어떻게 했던 거야? 이 곱하기 삼 빼기 일이야. 이해갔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홀수의 첫 번째, 홀수의 두 번째, 홀수의 세 번째 이렇게 표현해 준 거지. 홀수의 n번째니까 이엔 빼기 일 이렇게 하는 거지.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일반항 에이엔 바로 잡을 수 있었어요. 됐나요? 여기까지 갔죠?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잡았어? 일반항 에이엔 잡았는데, 자, 일반항 에이엔이라고 그래. 무슨 항이라고? 일반항. 자, 일반항 우리가 에이엔 잡았더니 걔는 뭐 n에 관한 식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일반항 반드시 뭐에 관한 식이 나와야 돼? n에 관한 식이 나오는 거야. 이해갔어요? 그러면 n에 관한 식이 나온다는 건 이걸 보고 우리가 뭘 판단할 수 있냐면, 첫 번째 이런 거 판단할 수 있어. 어, 항수를 판단할 수 있어. 얘 몇 번째 항이야. 이렇게 이해갔어요? 저 예컨대 뭐, 어, 얘 오늘, 어, 여기 뭐야? 홀수의 세 번째야. 이렇게 판단할 수 있잖아. 이해갔어요? 오케이. 얘는 홀수의 n, 어, 얘는 뭐야? n번째라고요. 자, 항수 판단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무슨 역할을 하죠? 얘 공장의 역할을 해. 공장. 모든 항을 다 찍어낸단 말이야. 이해갔어? 예컨대 열 번째 항을 구하고 싶어. 열 번째 항 구하고 싶어. n에다 뭘 집어넣으면 돼? 십. 십 집어넣으면 되잖아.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십구 이렇게 찍어낸다고요. 이해갔지? 이것이 바로 일반항의 역할입니다. 되고 있어요? 자, 이런 기초적인 상식들이 없으면 우리 힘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수열의 기초 내용이었어. 다음에 두 번째 무슨 수열을 볼 거냐면, 공부하는 게 이제 등차 수열이 있어요. 자, 등차 수열이 있는데, 등차 수열이라는 건 등을 차는 수열이 아니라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차가 같다는 얘기야. 이해 같지? 자, 예컨대 어, 일, 어, 일, 사, 칠, 십, 십삼 뭐 이렇게 가는 수열이 있단 말이야. 이해 갔어요? 오케이. 요 수열 살펴봤더니 어떻게 가고 있어요? 어, 여기서 삼씩 더해주고 있고요. 여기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삼씩 더해주고 있는 거 이해 가요? 되고 있니? 오케이. 그러면 뒷항에서 앞항을 빼면 얼마 나오지? 삼. 뒷항에서 앞항 빼면 얼마 나오지? 삼. 예. 어, 뒷항에서 앞방, 어, 뒷항에서, 발음이 안 돼. 뒷항에서 앞항을 뺀 차가 항상 삼으로 뭐하지? 일정하잖아. 차가 일정한 수열이야. 이해 갔습니까? 얘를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약속한 거지. 이렇게 되고 있어요? 됐지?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이제 우리 항상 이제 뭐가 제일 중요해? 등차 등비 수열에서는요. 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뭐가 중요하면 일반항이 중요해. 무슨 항이? 일반항. 에이엔이 뭐냐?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지. 이해 갔지? 자, 그러면 에이엔 어떻게 잡냐면, 예, 이거예요. 자, 봐. 첫 번째 항이었잖아. 첫 번째 항 얼마? 일이야. 다음에 두 번째 항은 어떻게 구했어요?
일에다 뭘 더한 거야? 삼 더해서 사를 만든 거야. 맞아요? 오케이. 다음에 세 번째 항은, 세 번째 항은 다시 두 번째 항에다 뭘 더했어요? 삼을 더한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 일 더하기 삼을 두 번 곱하니까 얼마 쓸 수 있어? 이 곱하기 삼을 쓸 수 있어. 맞아? 틀려? 이해 갔어요? 자, 한 번 더 가자. 그럼 네 번째 항이야. 네 번째 항은 그러면 뭐야? 어, 세 번째 항에다 세 번째 항에다 또 다시 뭘 더한 거야? 삼을 더한 거죠. 됐어요? 그럼 세 번째 삼을 더한 거야. 그러면 일 더하기 어, 삼, 삼, 삼이잖아. 이겼어요? 그럼 얘 뭐가 되지? 삼 곱하기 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겼어요? 여기까지 갔죠? 오케이. 자, 이렇게 가잖아. 자, 요거, 이거 다시 표현해주면 영, 일 곱하기 삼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 갔냐? 됐지? 자, 갑니다. 자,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이제 뭘 쓸 수 있어요? n번째 에이엔. 에이엔은 뭐야? 첫 번째 항. 이해 갔어요? 됐니? 자, 첫 번째 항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 뭐야? 여기 일, 여기 이, 여기 하나 차이잖아요. 삼. 그럼 여기 뭐가 와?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 뒤에 삼은 다 공차 일정한 수가 오겠지. 이렇게 잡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그럼 이거 이제 정돈해 주니까 얼마 나오지? 정돈하니까 얼마? 삼 엔, 삼 엔 마이너스 이가 돼. 맞아, 틀려? 이해 갔어요? 이렇게 n의 가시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이해 갔지? 이렇게 되고 있습니까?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뭐야? 아, 등차 수열에 우리가 일반항을 잡았단 말이야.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물론 여기서 봐. 여기서 봤더니 어떤 특징이 있냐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잖아요. n에 관한 일 차식. 이해가지? n에 관한 반드시 일 차식이에요. 그리고 여기 앞에 삼은 바로 뭘 의미했어요? 요 삼이 공차를 의미했잖아. 맞아, 틀려? 그러면 얘네도 이제 사실 이렇게 정수꼴, 정수꼴 다 나와 있으면 개수가. 그럼 여기서 에이엔 구할 때는요, 바로 한 방에 끝냅니다. 어떻게 해요? 아, 삼 엔 이렇게 쓰는 거야. 공차 n. 이해 갔어?
네.
이해가지? 오케이. 항상 이런 구조니까. 그 다음 일 집어넣었어. 일 집어넣을 때 얼마 나와? 일이 나오지? 그럼 여기 얼마? 일을 빼주면 돼. 돼, 안 돼? 됐어요? 이렇게 구하는 거야. 사실은 쉬운 거는. 이해 갔지? 이렇게 됐어? 안 됐어? 됐죠? 오케이. 자, 이거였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등차 수열, 이 내용 보고 있는데, 음, 이쪽 쓸 수 있을까? 써보자. 자, 갈게. 자, 갑니다. 그래서 이제 뭘 볼, 뭘 볼 거냐면, 자, 여기서 등차 수열 일반항 공식을 일단 알고 있어야 돼요. 문제가 어려우면 다 문자로 나오기 때문에 그걸 풀 수 있는 건 이제 이렇게 쉽게 푸는 게 아니라 뭘? 등차수 일반 공식 써가지고요. 거기서 우리가 문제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공식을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래서 등차 수열 일반항 공식 에이 원, 아, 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자, 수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렇게 가잖아요. 그래서 어디까지가 에이엔까지 간다고 할게요. 됐나요? 예. 자, 이렇게 가고 있는 이런 수열이 있단 말이야. 얘가 써? 얘가 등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면 당연히 뭐가 일정하지?
여기 일정수 더해 나가는 거 아니야. 그 더해 나가면서 우리가 공차라고 한다고요. 이해 갔어요? 공차라고 해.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봐. 어, 그러면 두 번째 항은 이제 뭐가 되지? 에이 원 플러스 D야. 이해 갔나요? 다음에 세 번째 항은 뭐가 되겠어? 에이 원에다 공차 몇 개 돼? 두 개 더하면 얘잖아. 맞아? 구조 이해 가죠? 그래서 에이 원 더하기 얼마? 이디가 돼. 돼, 안 돼?
네.
됐어요? 그러면 세 번, 어, 네 번째 항은 뭐가 되겠어? 여기다 다시 D를 더하니까 에이 원 더하기 삼 디가 돼. 이해 가요? 오케이. 쭉 가잖아. 그러면 에이엔은, 에이엔은 뭐가 되겠어? 에이 원 플러스 얼마? 삼. 이잖아. 그제? 엠 마이너스 일에 D가 돼요. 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는 게 등차수열 일반항 공식이야. 반드시 알고 있어야겠지. 그제?
네.
이렇게 됐습니까? 오케이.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등차수열 내용이었어요. 가장 중요한. 자, 찍어주시고요. 됐어? 오케이. 자, 갈게. 자, 그러니까 여기 등차수열 살펴봤더니 결론은 뭐죠? 등차수열에선 첫 번째 항하고 뭐만 알면 돼? 공차만 알면 되죠. 등차수열 첫 번째 항하고 공차만 알면 우리가 모든 항 다 구해낼 수 있고, 어, 문제 풀 수 있지. 왜? 일반항을 잡아낼 수 있으니까. 이해 가요? 이해 갔어? 자, 다시 등차수에 관계된 대다수의 문제들, 쉬운 문제들 삼 점짜리 이해 갔어요? 그런 문제들은 자, 어, 다시 등차수에서는 뭐하고 뭐만 알면 된다? 어, 공차와 어, 첫 번째 항. 이해 갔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반드시 조건에 식이 몇 개 나오게 돼 있어? 두 개 나와야겠지. 두 개 나와야지 연립해서 첫 번째 항과 공차 구해서 문제 풀 거 아니야. 그지? 오케이. 이거 이제 기본적인 상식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럼 가봅시다. 자, 음. 갈게. 자, 문제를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음. 자, 거기 일 번 봅니다. 일 번. 자, 일 번 봤더니 뭐가 보이냐면 일 다시 일 번 봐요. 일 다시 일 번. 자, 첫 번째 항이 얼마 나왔고요? 마이너스 십일 나왔고, 그 다음에 제사 항이 얼마 나왔어? 어? 어, 마이너스 이 등차 수열에 뭘 구해달래요? 공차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공차 D는 뭐니? 이거야. 됐어? 오케이. 다음에 어, 이 번도 볼게요. 그냥 이 번. 자, 공차가 얼마 나왔고요? 마이너스 삼. 되고 있나요?
네.
예. 제오 항이 뭐가 나왔어? 어, 마이너스 육에 등차 수열에 여기서 첫 번째 항은 뭐니? 이거 물어봤다고요. 됐나요? 오케이. 자, 어, 기초 문제 드니까 편하게 하자. 자, 그러면 봐. 자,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일이야. 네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 맞아요? 그러면 얘를 이제, 어, 얘를 구할, 얘를 네 번째 항은 우리가 일반항식으로 표현해 주는 거야. 자, 네 번째 항은, 자, 초항과 공차, 첫 번째 항과 공차를 표현해 주면 뭐가 되지? 에이 원 플러스 얼마 돼요?
몇 D? 삼 디. 엠 마이너스니까 삼 디. 지금 이해 가고 있지? 오케이? 걔가 지금 얼마 나온 거야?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여기서 여기 마이너스 십일이잖아. 그치?
네.
마이너스 십일 넘어가니까 얼마 나와요? 구. 삼 디가 구잖아. 이해 갔어?
네.
오케이. 그러니까 D는 얼마? 삼. 이렇게 구하는 거지. 그치? 됐죠? 예. 잘 표현. 네 번째 항은 A 플러스 삼 디 이렇게 표현해 준다는 거 지금 훈련하고 있어요. 알겠죠? 자, 다음 봐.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야. 이해 갔지? 자, 다음에 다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육일 때 첫 번째 항 구해달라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다섯 번째 항을 우리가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해 주는 거야? 이제 문제 풀 때는 A 플러스 얼마? 어, 사 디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야. 걔가 마이너스 육이고요. 어, D가 지금 얼마였었지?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치? 그 마이너스 십이 넘어가. 그러니까 얼마? A가 얼마예요? 육 나오죠? 그 첫 번째 항 육이에요. 이렇게 구하는 거지 뭐. 그치?
네.
예, 좋아요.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번 봐. 자, 이 번 봤더니 등차 수열 에이엔이 보여요. 등차 수열 에이엔이 보이는데, 자, 다섯 번째 항이 얼마 나왔대요? 야, 글씨 봐라. 자, 다섯 번째 항이 얼마 나왔대요?
I,
어, 사 에이 삼이야. 그 다음에 세 번째 항이다 네 배 한 게 다섯 번째 항 같대요. 그 다음에 어, A, 어, 에이 투인가요? 두 번째 항과 그 다음에 몇 번째 항이야?
네.
어, 네 번째 항이야. 그 합이 얼마 나왔대요? 육이 성립할 때 문제에서 뭘 구해달래요? 어, 일곱 번째 항이 뭐니? 이거 물어봤잖아. 이해 갔어요? 자, 일곱 번째 항. 어, 일곱 번째 항이야? 그러면 뻔하지 뭐. 일곱 번째 항. 일곱 번째 항 뭐 더하기 뭐야?
이,
A 더하기 얼마? 육 디잖아. 맞 틀려. 우리 그게 뭐야? 얘하고 얘만 알면 되지. 그치?
네.
문자 두 개. 그럼 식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반드시 조건이 두 개 나온다고 이렇게. 되고 있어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어, 문제가 어려워져도 여기 막 문자가 나와도 지금 우리가 풀고 있는 이 사고 과정은 그대로 갈까 안 갈까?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해 갔지? 오케이? 어, 그냥 문자 나서 몰라 몰라 이러지 말고요. 사고는 똑같단 말이야. 알았지? 오케이. 자, 볼게요. 자, 다섯 번째 항에 어떻게 표현해?
이,
A 더하기 사 디 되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걔는 네 배. 자, 세 번째 어떻게 표현해줘?
이,
A 더하기 이 디. 여기까지 됐냐?
네.
자, 가볍게씩 정리하자. 여기 사에 A니까 일로 넘어오자. 그러면 얼마? 삼 에이. 되고 있나요?
네.
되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사 디가 있고요. 여기 정리하니까 몇 D야? 팔 디. 이해갔니? 자, 팔 디가 나왔고요. 일로 꺾고 넘어오니까 뭐야? 걔는 마이너스 사가 되나요? 마이너스 사 디가 되나요?
네.
예, 마이너스 사 디가 되겠지. 뭐 이런 관계가 있대. 일단 적어놓고. 이해 갔어요? 첫 번째 식 하나 잡았고요. 자, 다음 두 번째 항 보자. 자, 얘를 어떻게 표현해줘? 얘는? 얘는 A 플러스 얼마? 얘는 D. 되고 있어요? 얘는 A 더하기 어, 삼 디. 얘 계산하는 게 얼마라고? 육이라고. 이해 갔죠? 자, 정돈하니까 얼마? 이 에이잖아. 맞아? 그 다음에 얼마? 플러스 사 디가 돼요. 됐어요? 예, 걔는 얼마죠? 육입니다. 됐나요?
네.
예, 양변 이로 다 나눠주니까 A 플러스 얼마? A 플러스 얼마? 이 디. 그런데, 그런데, 우리 어차피, 우리 어차피 얘하고 연결해서 우리가 에이디 구해야 되잖아. 맞아?
네.
와, 근데 여기, 야, 여기 사 디인데 여기 마이너스 사 디야. 그지?
네.
아까 여기 마이너스 곱하면 사 디는, 어? 뭐? 뭐? 마이너스 삼이야. 그지? 어, 예, 오, 예, 오, 예. 그럼 여기 마이너스 삼에 이 갔어?
네.
그러면 뭐야? 어, 마이너스 A잖아. 걔가 얼마? 육이잖아. 이 갔어요?
네.
오케이. 따라서 A가 얼마? 어, A가 마이너스 육이야. 이 갔어요? 자, A가 마이너스 육이네. 어, A가 마이너스 육이에요. 자, 어디다 집어넣을까? A가 마이너스 육. 어디다 집어넣을까? 자, 집어넣었어. 그럼 얼마 나와? 어? 마이너스 십팔인가요? 돼, 안 돼? 이렇게 됐어? 됐냐고.
네.
자, 여기다 A 마이너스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십팔이잖아. 마이너스 십팔이 마이너스 사 디 이렇게 나온 거. 이해 갔어요?
네.
오케이. 나눠주니까 D가 얼마 나오고요? 이분의 구가 되겠네요. 됐나요?
네.
오케이. 그래서 D 구했고요. 여기서 우리가 A 구했잖아. 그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서 이제 정돈해 주면 되는 거니까 A 얼마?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곱하기 D 얼마? 육 곱하기 이분의 구. 요거 계산하면 일곱 번째 나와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지? 오케이. 뭐 그냥 계산할 수 있지만 이렇게 연결하면서 좀 이렇게 계산하자고요. 알겠죠? 자, 찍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다음 갈게요. 예, 아유, 예, 벌써 한 십 분밖에 안 남은 것 같아, 젠장. 그지? 아우, 아쉽다. 근데 일부러 어, 문제 푸는 시간 줬어요. 왜냐면 문제 풀면 자기가 고민도 막 해봐야 되거든요. 고민 없이 공부하는 건요, 금방 무너져. 그리고 너희가 풀다가 막혔던 그런 어떤 문제들 있잖아. 골탕 먹였던 문제들이 사실 우리 친구들은 뭐야? 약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걸 극복한 순간에 우리 친구들 사고 단계가 올라가게 되고 등급이 올라가. 그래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이해갔지? 오케이? 자, 갈게요. 자, 삼 번. 음, 갈게요. 자, 수열. 이게 수열이 이게 마지막이잖아요. 수원에서. 이제 수원 이제 어느 정도 감 잡았어요?
음.
감 잡았나요? 잡았죠? 좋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끝내고 이제 수투 들어가면서 동시 이제 수투 쫙 들어가면서 수원은 좀 더 난이도 있는 문제, 살짝 기출문제 같은 거 이해 갔죠? 그것도 한번 풀어보는 거야. 이해 갔죠? 그 수투 나가면서 그건 이제 다시 복습이야.
네.
이해 갔지? 그거 하려고 내가 지금 계속 뭐 하라는 거야?
아무튼.
앞에 계속 복습하고요. 원리 정리해 놓으라고요. 어차피 다 뭘 풀 거니까. 원리를 풀 거거든. 이해가지? 좋아. 자, 삼 번 <clears throat> 갈게. 자, 삼 번 봤더니 뭐가 보이니?
자, 삼십일 번째 항이 얼마래요?
팔십오.
팔십오지. 맞아?
네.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어, 마흔다섯 번째 항이야. 사십오 항이 얼마 나왔어? 어, 백이십칠. 백이십칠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 있잖아. 맞아요?
네.
예, 일 번 뭘 구해달래?
양.
자, 첫째 항과, 어, 공차를 구해주세요. 되고 있나요? 예, 첫 번째 항과 공차 구해주세요. 다음에 이 번 뭘 물어봤니? 자, 백 번째 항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어. 이해 갔죠?
네.
예, 그 다음에 삼 번 뭘 물어봤냐? 백칠십오는, 백칠십오는 얘는, 얘는, 어, 주어진 수열에 얘는 몇 번째 항일까? 얘가 뭐니? 이거 물어봤죠. 그죠? 이렇게 됐나요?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이런 문제도 막 기출문제 나와요. 막 그냥 점수 주는 거지 뭐. 그죠? 오케이. 뭐 이십이 번 뭐 이런 문제 나온단 말이야. 수능 문제도 모의고사나. 이해 갔죠? 자, 봐. 자, 일단 우리가 정리하는 거 등차 수열이라고 했잖아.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첫 번째 공차 구하라. 아, 당연히 뭐야. 문자 두 개, 식 두 개, 연립. 그죠? 자, 그러면 삼십일 번째 팔십오, 이 식을 어떻게 세워줘? 어? A 플러스 얼마? 삼십 디가 얼마라고요? 팔십오. 자, 얘는 어떻게 잡아요? A 플러스 얼마? 어, 사십사 디가 얼마 나오지? 백이십칠이잖아요. 이해 갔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빼면 되겠지. 그제? 자, 빼면 A에 없어지고 빼니까 얼마 나오니? 십사 디가 나오고요. 자, 뺐어요. 계산해주니까 얼마 나오니? 어? 얼마? 사십이 아니니? 맞아요?
어, 네.
어, 나 계산 너무 빨랐지, 그지? 너무 빨랐지? 오케이. 자, 어, 자꾸 이런 식으로 비협조적 나오면 이제 식 써놓고요. 앞에 나와서 이제 문제 풀기 계산하게 시킬 거예요. 한 사람씩. 예. 어, 전국에 다 방송 나갑니다. <laughs> 자, 갈게. D가 얼마야? 어, D는 삼이잖아. 이해갔어? 야, D가 삼이야. 여기 이제 우리가 D 삼 구했고요. D 삼 구했어. 여기다 삼 들어가자. 얼마니? 지금 구십이니?
네.
넘어가자. 얼마니? 어, 얘는 마이너스 오잖아. 얘 다 구했잖아. 이해갔어요? 오케이. 자, 두 번째. 어, 지금 된 거야? 됐지?
네.
오케이. 다음, 백 번째 항이잖아요. 그지? 자, 백 번째야. 어, 어떤 수열이죠? 뭐, 몇 번째, 백 번째, 천 번째 막 항을 물어보잖아. 이같지? 그러면, 번째, 번째 일반항. 이런 노래 들어봤어요? 번째, 번째 일반항. 못 들어봤어요? 유명한 노래인데요. 다시 뭐라고요? 번째, 번째 일반항. 아우, 지. 안 돼, 안 돼. 뭐라고? 뭐라고? 번째, 번째 일반항. 수열에 관한 모든 문제, 대부분의 문제가 몇 번째 항 구하라 이거잖아. 그리고 몇 번째 항이 뭐일 때 뭐 구하십시오. 이해갔어요? 그러면 항상 우리가 뭘 떠올려야 된다고?
어, 일반항. 그렇지. 그러니까 뭐, 뭘 구하면 돼? 일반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해 갔어요? 자, 그럼 백 번째 항이죠. 자, 백 번째 항. 그럼 어떻게? 첫 번째 항 얼마였니? 삼. 이해 갔어요? 플러스 백 번째 항이니까 얼마? 구십구 곱하기 공차 얼마였어요? 어, 첫 번째 항 오, 마이너스 오였어. My mistake. 되고 있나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얼마? 삼. 이거 계산하면 답이잖아. 이해 갔어요?
네.
오케이. 다음에, 자, 백칠십오가 몇 번째 항이냐 이거잖아. 그지? 아유, 또 몇 번째, 번째, 번째? 일반항 자동 돌려야지. 이같지? 그러면 이제 뭐가, 뭐, 뭐, 뭐. 자, 백칠십오 나온 거는 첫 번째 오 더하기 얼마? 엠 마이너스 일에 얼마니? 삼, 공차 삼 곱한 게 얘가 얼마 나오고? 백칠십오. 이해 갔어요? 넘어가고 계산해주면 바로 답 나온다. 그지?
네.
오케이. 이거였어요. 좋아요. 됐고요. 아, 다음 맞아보자. 지금 한 오 분 남았을 것 같아요. 그죠?
이 분 남았어, 이 분.
미안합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할게요. 알았죠? 삼 번까지 일단 철저히 복습해 주시고요. 내일 사 번부터 다시 나갈게요. 알겠죠?
네.
오케이. 고생했습니다.